안녕하세요. 발담주 주식투자입니다. 어, 어저께 제가 네 종목 네이버, 하이브, 카카오, 오스템 임플란트 네 종목을 지금 보고 있다고 했는데 이제 오늘 결과가 조금 나왔습니다. 에, 일단 제 일 등은 오스템 임플란트, 이 등은 카카오, 삼 등은 하이브. 네이버가 가장 상승이 오히려 마이너스를 조금 갔는데 제일 높았던 오스템 임플란트는 제가 어, 육 퍼센트에 익절을 하고 매도를 했습니다. 그리고 종가에 한 팔 퍼센트까지 갔다가 육 퍼센트까지 빠졌는데 이때쯤 다시 또 재매수했습니다. 그래서 음, 재매수를 했고, 카카오는 지금 삼 점 오 퍼센트 수익인데 저는 대략 저도 한 사 퍼센트 정도 수익권인데 지금 이 퍼센트 익절을 걸어 놓은 상태고요. 하이브는 아직 크게 수익권은 아니고 약간 플러스긴 한데 수익권 아니라서 뭐 익절은 못 걸었고요. 네이버는 마이너스까지 약간 떨어졌으니까 네이버도 지금 저한테는 수익권이 아닙니다. 그래서 일단 오스템 임플란트는 이미 이제 수익을 실현했고 다시 재매수해서 내일이나 그 다음 날을 지금 눈여겨보고 있고요. 카카오는 이제 수익권이기 때문에 언제든 익절이 돼서 수익을 실현할 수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요거 두 가지는, 두 종목은 어, 카카오랑 오스템 임플란트는 아주 효자 종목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어, 하이브랑 네이버도 지금 곧 이제 효자 종목이 될 건데 기다리고 있는 중이죠. 그래서 지금 오늘 어떻게, 어, 상황이 진행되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음, 오늘 제가 오스템 임플란트는 이미 오전에도 장중에 영상을 찍어서 올렸었는데, 어, 제가 어쨌든 익절했던 과정이나 그것은 장중에 이제 올렸던 것을 한번 참고해서 보시면 되고요. 제일 먼저 오스템 임플란트 장 마감하고 한번 보겠습니다. 장, 장 마감을 어떻게 했는지 볼게요. 네, 지금 차트가 계속 우상향으로 가고 있었고, 오늘 네, 지금 고가 플러스 십 퍼센트까지 갔다가 종가 플러스 육 퍼센트로 마감했는데 고가 대비 한 사 퍼센트 정도 빠진 상태에서 종가로 마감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어, 이렇게 지금 밀어 올린 세력은 누구냐? 이제 바로 외국인. 지금 보니까 외국인 매수가 지금 크죠. 이 외국인이 지금 이렇게, 어, 밀어 올렸다고 보시면 되고, 투자자를 볼게요. 자, 수량 말고 금액으로. 지금 외국인이 이렇게, 예, 매수를 많이 했습니다. 그만큼 지금 개인은 많이 팔았네요. 수익 난, 어, 수익이 난 종목이니까 이제 신고가고 다 수익이 났기 때문에 개인들은 다 이제 수익을 실현한다고 매도를 했고요. 그 올렸던 주체가 이제 외국인입니다. 외국인이 아직도 팔고 안 나왔기 때문에 더 올라갈 가능성은 충분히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제가 이렇게 오분봉을 한번 볼게요. 저는, 어, 지금 주식을 제가 언제쯤 매도됐냐면은 조금 빠른 시간에 매도됐는데 한 요 정도 육 퍼센트대죠. 지금, 지금 육 퍼센트대고 요 정도쯤에 해가지고 올라갈 익절을 걸었는데 이렇게 내려오면서 털려가지고 자동 매도가 되었고요. 그 이후에 조금 더 올라갔지만 이렇게 떨어지기도 했었고, 어, 최종적으로는 제가 거의 판 금액, 매도한 금액이랑 비슷한 금액으로 종가 마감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러면은, 어, 이거를 매도하지 않고 가지고 있었으면은 그대로이지 않느냐라고 할 수 있겠지만, 근데 당연히 이제 내가 육 퍼센트를 이미, 예, 수익을 실현한 거랑 실현을 했고, 그러니까 저는 어저께 매수해서 하루 만에 육 퍼센트를 수익을 실현했기 때문에, 어, 충분히 짧은 기간 동안 육 퍼센트의 고수익을 누린 거죠. 그리고 다시 종가 매수한 이유는 이제 그 다음날 또 그런 수익을 이제 누리기 위해서 한 건데, 그러면 이거를 안 팔고 그냥 가지고 있는 게 나았느냐? 결국은 똑같잖아요. 네, 똑같은데 뭐 조삼모사일 수도 있는데, 근데 이게 사람이 느낌이라는 게 달라요. 내가 어저께 샀던 종목을 수익 실현하고 매도를 하고, 그 다음에 오늘 저녁에 다시 매수를 하면은 또 내일 기대를 하잖아요. 그래서 새로 이제, 이제 플러스 육 퍼센트에서 시작하는 게 아니고 그냥 영 퍼센트에서 어, 더 수익 날 거를 기대하는 거기 때문에 어쨌든 느낌 자체가 다릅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짧게 짧게 이제 수익이 나면은 수익을 좀 실현하는 편입니다. 그래서 수익을 실현 안 하고 결국에는 피를 본 경우가 많았기 때문에 저도 그런 경험치로 이제 수익이 나면은 제대로, 제대로이면은 수익을 그때그때 챙기려고 애를 쓰기 때문에 어, 저한테는 느낌이 다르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도 여러분만의 그런 투자법이 있을 텐데, 어, 저는 이제 그런 방식으로, 어, 수익을 최대한 조금 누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카카오가, 카카오가 아니고 <laughs> 오스템 임플란트가 지금 이렇게 윗꼬리 올라갔다가 이만큼 빠지고 마감을 했지만, 항상 이렇게 윗꼬리 비대칭을 달았을 때 저는 어떻게 보냐면은 항상 요 점까지는 다시 회복한다, 올라간다 라고 항상 봅니다. 우상향인 종목일 때는. 그래서 여기서 매수했지만 지금 요 지점에 제가 매수를 했지만 충분히 더 상승해서 어, 수익을 낼 수 있다고 봅니다. 저는 어쨌든 이 퍼센트의 수익이라도 만족하는 스타일이라서 음, 육 퍼센트의 수익은 저한테 아주 큰 수익이 된 거죠. 그래서 아주 thank you하게 어, 수익을 잘 실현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 종목 카카오, 카카오 네, 삼 점 오 퍼센트 오늘 상승했는데 그 차트가 지금 카카오가 많이 올랐죠. 이쪽 액면 분할하면서 이렇게 윗꼬리 달고 이렇게 떨어졌다가 다시 쭉 올라갔는데 오늘도 종가에서 조금 밀리나 싶었지만 쭉 올라가지고 올리는 힘이 좀 강했었습니다. 그래서 그런데 뭐 지금 수급을 보면은 투자자가 지금 뭐 외국인은 외국인 조금 있고 뭐 개인도 조금 있습니다. 지금 개인, 개인이 연속 수급을 계속했고 외국인은 지금 그동안은 매수 안 하다가 오늘 조금 매수를 해줬네요. 그래서 지금 어쨌든 차트가 좀 더 올라갔는데 어쨌든 이 종목은 제가 뭐 이 퍼센트 익절을 건 상태라서 조금이라도 빠지면은 저는 어, 이 퍼센트 수익 내고 바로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고점이라도 두렵지 않습니다. 그래서 뭐 내일이나 모레나 더 상승해줘서 더 차트를 위로 그리면은 또 계속 익절을 걸면서 익절을 높이면서 따라 올라갈 거고요. 이 퍼센트에서 뭐 사 퍼센트, 삼 퍼센트, 뭐 그다음 뭐 육 퍼센트, 오늘처럼 어, 오스템 임플란트 매도했던 것처럼 육 퍼센트 정도 수익을 나게 해서 매도하면은 훨씬 더 좋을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수익 나는 종목은 계속 따라가면서 저는 매도 매수를 반복을 합니다. 그래서 카카오를 지금 받고, 그 다음에 하이브. 하이브도 지금 우상향 종목이고 계속 상승 중인데 오늘도 역시 이렇게 양봉을 뽑았습니다. 그래서 아주 양봉, 지금 양봉 릴레이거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여섯 개 연속으로 이렇게 양봉이 계속 나오고 있고, 지금 비티에스가 일 위를 계속 하고 있고, 일 위를 했고, 이제 그, 거기에 대한 이제 반응이 지금 이렇게 상승으로 나타나는 거라서, 어, 조금 더 기다리면은 또 수익으로, 예, 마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네이버. 네이버는 지금 아직 전고점을, 네, 지금 뚫으려고 하고 있는데 아직 뚫지는 못했고요. 이거를 전고점을 뚫으면은 또 카카오랑 비슷한 그런 차트, 어, 신고가 차트가 그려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요 전고점을 거의 뚫은 거나 마찬가지예요. 지금 한 번, 두 번, 세 번, 지금 네 번째 사수 끝에 이거를 뚫느냐 마느냐거든요. 물론 조금 밀렸다가 다시 뚫을 수도 있겠죠. 시간이 얼마만큼 걸리냐 그 차이지 분명히 뚫고 올라갈 거는 같습니다. 그래서 이 네 종목 어제 매수했, 어제 가지고 있던 매수를 했거나 가지고 있던 네 종목 중에서 지금 이제 곧 수익이 가능한 네 종목을 제가 어, 한번 설명을 해봤습니다. 네, 오늘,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